내 이름은 코토게 카부토.
카부토, 내가 무섭냐?
네, 세상에서 제일 무섭습니다. 지금부터 한국 조폭에게 야쿠자의 힘을 똑똑히 알려주러 가는 참인 30대 야쿠자다. 이곳 공룡가에는 암묵의 규칙이 있다.
코토게 씨, 안녕하십니까?
뭐 그래, 뭐 문제없지? 물장사나 성매매를 하려거든 우리 조직과 계약을 맺어야 한다는 것. 특히 불법업소를 운영한 준폭력단은 가차없이 처리한다. 이 자식들 죽고 싶냐?
으아! 아모파의 코토게다!
죽어라. 내 눈앞에서 꺼져!
으아!
발견 즉시 목숨을 걸고 놈들을 끝까지 숙청한다. 그렇게 하는 데에는 물론 이유가 있다. 노다 형님, 이놈이 대장입니다.
아, 예성이 불법 성매매로 손님을 등쳐먹었다며.
네, 네.
이 개자식들은 단기적인 이익만을 생각하느라 고객 대우가 엉망인 경우가 많다.
돈은 전부 드릴게요. 그럼 되죠? 네?
뭐? 이 멍청한 놈, 우리가 먹고 사는 돈이 그 사람들 지갑에서 나오는 거야.
네?
흉흉한 소문이 돌아 이 동네에 사람들 발길이 끊기면 우리 밥줄도 끊어진다. 그렇기에 얼간이들에게 철저히 무법 제재를 가하는 것이다.
어림없다!
1초에 22번. 바람의 영향도 있겠지만 신기록입니다. 결과적으로 거리의 치안을 지키게 되는 셈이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 동네의 규칙을 어기는 자들이 나타났다.
거기 형씨, 아가씨랑 놀다 가. 싸게 해줄게. 저질이군.
주로 한국인으로 구성된 조직폭력배 바하무트다. 놈들은 요즘 유행에 따라 한국 컨셉의 성매매 업소를 불법 운영 중이다.
여기 물 좋네. 우리 구역에서 뭐 하는 짓이냐? 응? 뭔 소리래?
여러 번화가에 진출해 현지의 야쿠자들과 갈등을 빚고 있다. 거기다 성질머리는 어찌나 흉폭한지.
누구 허락 받고 여기서 장사질이야? 무슨 장사? 난 김치 담그러 온 건데. 뭐 죽이면 되지. 으아!
일반인이 보는 앞에서 망설임 없이 사람을 찔러 죽인 적도 있었다. 처음엔 규모가 크지 않아 잠자코 지켜보기만 했지만 근래 들어 한국 조폭들이 물밀듯 일본에 진출했다.
안녕하십니까?
이 사태를 방치할 순 없겠는데 조직 대 조직으로 협상에 나선다.
예.
놈들이 더 강해지기 전에 서로 안면을 트는 게 좋을 성 싶었다. 한국의 조폭 두목은 쉽지 않은 상대다. 이번 협상엔 야스미 형님이 나서기로 했다.
야스미, 가능한 한 저쪽과 잘 타협하고 와라.
알겠습니다.
야스미 형님은 두뇌가 비상하며 야쿠자 경력 20년에 빛나는 베테랑이다. 우리 조직에서 수많은 사선을 넘어온 역전 노장인 것이다.
네 목숨도 오늘로 끝이다. 죽기 전에 남길 말 있나?
유언을 들어주겠다고 친절하기도 해라.
야스미 형님은 엄청난 능력의 소유자다. 그 능력은 바로 놀랍도록 빠른 속사 기술이다.
난 요한 따윈 듣지 않는다.
총을 뽑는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눈 깜짝할 새 상대에게 총알을 먹인다. 또한 후배들을 몹시 잘 챙기며 인망이 두터운 사람이다.
힘 빼, 카즈키. 속사는 힘을 빼는 게 중요해.
알겠습니다.
카즈키 형님의 사격 솜씨 또한 야스미 형님의 가르침 덕분이다.
아주 잘했어. 속사란 두 발을 쏴도 한 발의 총성만이 들리도록 하는 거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야스미 형님이라면 협상을 성공적으로 이끌리라.
가자, 키타오카.
큰형님께서도 야스미 형님을 믿고 이 일을 맡기신 것이다.
형님, 조심해요. 그놈들 제정신이 아니에요.
뭐, 너무 걱정 마라. 대책은 짜놨으니까.
코바야시 형님도 야스미 형님과는 인연이 깊다.
빵!
너라면 더 잘할 수 있을 텐데.
<laughs> 저도 압니다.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속사 실력을 겨룬 라이벌 관계다. 항쟁 중에는 심리적으로 흐트러지지 않도록 실탄을 장전하고 훈련했다.
<laughs> 녀석, 진짜 쏠 작정이냐?
그건 아닐걸요? 아마.
아마? 이건 훈련이야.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건 항상 야스미 형님뿐이었지만 말이다.
형님, 오늘도 저랑 대결하시죠?
내가 질걸. 이젠 네가 나보다 더 빠르더라.
네, 저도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그때만 해도 야스미 형님이라면 문제 없으리라고 모두가 생각했었다. 실랑이가 일어나지 않도록 약속 장소는 번화가의 카페로 잡았다.
자식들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진정해라. 상대는 외국인이다. 느긋하게 기다리자고.
상대는 30분 이상 지각했다. 이윽고 조폭들이 모습을 드러냈는데
수가 좀 많아 보이는데요?
2대2 협상으로 알고 왔건만 상대 측은 4명이나 되었다. 이윽고 협상이 시작되었다.
공용관은 우리 구역이다. 장사를 하려거든 우리 허락을 받아야 해.
에? 우린 구역 개념 같은 거 없어.
대신 옆 동네에서 장사하는 건 터치하지 않겠어. 그쪽은 넘겨주지. 어떤가?
우린 양쪽 다 탐나는데.
국민성이 달라서인가 구역에 대한 인식이 달라 좀처럼 타협점을 찾지 못했다. 협상은 평행선을 탔고 진전이 전혀 없었다.
말이 안 통하는군. 어쨌든 공용관은 못 넘겨준다.
뭐라고?
한 시간의 협상 끝에 야스미 형님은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 했다. 그런데 그때 그쪽의 보디가드들이 일제히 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이것들이 번화가 카페에서 뭐하는 짓이야?
야쿠자라면 꿈도 못 꿨을 놈들의 행태에 놀란 나머지 형님은 대처에 늦고 말았다.
빵! 빵!
이 자식들!
그럼에도 형님은 무시무시한 속도로 총을 뽑았다.
이 개념 없는 놈들 죽어라! 저놈 남았다.
난사의 달인인 형님 덕에 다시 이쪽에 승기가 돌아왔다 라고 생각했었다. 그런데 조폭에게 겨눈 총구 끝에
안 돼.
어린아이가 있었다.
어딜 한눈을 팔아! 죽어라! 으악!
조폭 두목은 몸이 굳어버린 형님을 총으로 쐈다.
야, 튀자! 쓰러진 놈들 데리고 나와!
형님을 쏜 뒤 조폭들은 순식간에 카페를 빠져나갔다.
형님! 그 자식들을 그냥!
키타오카는 형님을 둘러매고 도망쳤다. 체포당하면 조직 전체가 끝장날 테니까. 의사는 형님을 온 힘을 다해 치료했지만
아, 형님! 형님!
미안하다. 여기 도착했을 땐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태였어.
심각한 장기 손상으로 야스미 형님은 세상을 떠나셨다. 키타오카의 얘기를 듣고 우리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그 개자식들! 우리를 뭘로 보고!
다 죽여버리겠어.
특히 야스미 형님에게 많은 가르침을 받았던 카즈키 형님의 분노는 실로 대단했다. 이윽고 큰형님의 지시가 떨어졌다.
가즈키, 고토게, 그 자식들을 처리해라.
한 마리 남김없이 쓸어버리겠습니다.
네, 일본에 온 것을 땅을 치고 후회하게 해주겠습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우리 조직을 건든 놈 중에 살아남은 놈은 없다. 명령이 떨어진 즉시 정보상과 접촉했다.
보스는 통칭 P 드라고라고 불리지. 근거지는 키린동의 업소진흥 빌딩에 있고.
키린동이란 말이지.
클럽 VIP로 정기적으로 여자를 구하러 다니더군.
그거면 충분해. 고맙다. 열흘 뒤 우리는 키린동의 클럽으로 향했다.
여기입니다. 아마 VIP룸에서 한창 놀고 있을 겁니다.
부디 재밌게들 놀라고 생애 마지막 파티가 될 테니까. 천하태평한 놈들, 너희의 목숨은 오늘로 끝이다. 놈들은 VIP룸에서 여자들을 끼고 신나게 놀고 있었다.
이제부턴 바하무트의 시대다. 마셔, 마셔!
오빠 최고!
그 안에 저승사자가 섞여 있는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빼어난 미모의 카즈키 형님은 여장에 통달한 암살자다.
이렇게 예쁜 여자가 잘도 너한테 반하겠다.
카즈키 형님에게 찍히면 웬만해선 도망칠 수 없다. 4명의 VIP에게 카즈키 형님이 접근했다.
오빤 일본 남자랑은 다르게 호쾌하시네요. 멋져요.
이야, 예쁜데 하반신에 피가 끓는구만. 너도 한잔해.
놈들을 푹 빠지게 한 뒤 보디가드부터 처리할 계획이었다.
잠깐 화장실 좀. 근데 화장실이 어디지?
나랑 같이 갈까? 화장실에서 하고 와도 되지? 그래, 천국으로 데려다 주라고.
밑도 끝도 없이 쓰레기인 녀석들. 그러나 화장실은 곧 지옥으로 변모했다.
여자 화장실엔 왜 기어들어와? 쓰레기 같은 놈! 죽어라!
아니 왜?
놈이 방심한 순간 칼로 손쉽게 처리했다. 그 후 형님은 화들짝 놀란 척하며 VIP석으로 돌아갔다.
아까 그분이 화장실에서 쓰러져 있었어요.
뭐라고?
배에 칼자국이 일자로 나 있어.
전문가의 소행이군.
저 아름다운 여자의 소행일 것이라곤 꿈에도 모르는 눈치였다.
바깥에 놈들이 진을 치고 있을 수도 있다. 뒷문으로 도망쳐! 젠장, 어느 놈들이지?
뒷문으로 도망칠 것도 예상 못했을까 봐?
놈들은 여차하면 뒷문으로 도망치는 습성이 있다. 하지만 뒷문에 서 있는 건
안녕 여러분! 악마의 화신이에요. 여러분께 절망을 알려드리러 왔답니다.
너흰 오늘 여기서 죽는다. 코바야시 형님과 바로 나였다. 주변에 있던 잔챙이들은 내가 순식간에 처리했다. 내장을 모조리 털어주지! 야, 동료를 버리고 어딜 혼자 내빼시나? 어? 목숨을 구걸할 시간을 주기도 아까운 놈들이었다.
카페에서 우리 형님을 쏜 게 너냐?
형님? 누구? 머저리? 아님 굼벵이?
길거리에서 기습당했음에도 놈은 야스미 형님을 굼벵이로 지칭했다. 이제 남아있는 표정은 두목뿐.
혹시 총 있어? 나랑 속사 대결하자.
뭐?
동전이 땅에 떨어지는 순간에 총을 뽑는 거야. 어때?
그래, 좋아, 해보자고!
둘이 덮치면 금방 이길 수 있는데 왜 굳이? 나는 동전을 던졌다. 그리고 동전이 바닥에 떨어지기도 전에 놈이 비겁하게도 총을 뽑아들었다.
<laughs> 그걸 믿냐?
느려 터져가지곤 총도 먼저 뽑았으면서 그걸 못 맞춰? 카페에서 총을 꺼내는 비겁한 자식이. 야스미 형님은 나보다 배는 빨라.
그대로 놈에게 총을 쏠 것이라 예상했으나 다음 순간 코바야시 형님은 단도 자란을 꺼냈다.
난 역시 이거지! 잘 가라!
칼로 배를 찔렸으니 쉽게는 죽지 못할 것이다. 두목이 죽고 조폭 사무소는 와나카 형님과 토가시 형님의 손에 괴멸됐다.
인생 비끝나. 모조리 슬라이스로 썰어주마.
기가타인 떡볶이 완성!
놈들을 순식간에 일망타진했다고 들었다. 이리하여 한국 조폭과의 결투가 마무리되었다.
야스미 형님, 원수는 갚았습니다.
오늘 밤은 다 같이 야스미 형님 얘기나 나누자고.
저도 가겠습니다.
야스미 형님처럼 훌륭한 사람도 하루아침에 목숨을 잃는 것, 그것이 야쿠자의 세계다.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